그릇이 이렇게 있으면 스트레스란 것은 바로 여기에 물을 붓는 것과 동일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전반적인 전 세계 선진국이나 OECD 국가 중에서도 스트레스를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인적 자원을 활용한 나라이기 때문에 어쨌든 사람이 갈려나는 문화고 바쁜 문화고 빠른 문화이기 때문에 평균적인 다른 나라보다 스트레스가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내 삶의 여유로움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환경을 어느 정도는 삶에서 주기적으로 만드셔야 돼요. 이번에는요, 바로 불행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총 3가지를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요. 첫 번째부터 말씀드리면 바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옆에 이렇게 그릇의 원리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무엇이냐면 그릇 아시죠? 뭐 그릇은 모두 아실 건데 이 그릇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릇이 이렇게 있으면 스트레스란 것은 바로 여기에 물을 붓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그릇이 채워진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인내심의 한계라고 할까요? 내 정신력이 버텨낼 수 있는 스트레스에 대한 한계가 바로 이 그릇의 크기고, 우리가 여기에 스트레스가 이렇게 가득 찼다는 것은요, 내 안에 있는 스트레스가 가득 차서 결국 내 삶이 불행하다고 여기는 순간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이 가득 차면 그릇에 내 스스로가 삶에 불행이 가득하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불행이 어떻게 연계된다고요? 우울증으로 작용하고 어떤 내 몸에 있는 스트레스 때문에 변화로 작용하고 그렇게 변화한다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러면 그렇게 내 모습이 더 나빠지기 전에, 안 좋은 굴레 속에 빠지기 전에 이 물들을 비워내는 것에 집중을 해야 될 텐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불행하지 않으려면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스트레스를 안 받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스트레스에서 멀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법이라고 검색하셔서 만약에 다른 곳을 찾아보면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보다는요, 스트레스 어떻게 하면 안 받고 살 수 있는지 그런 말들이 많은데, 사실 제가 처음에 스트레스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말씀드렸죠. 스트레스는 내가 원해서 받는 경우가 많다고 했어요. 혹은 내 뜻대로 인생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받는 경우가 많다고 했어요. 결국엔 후자겠죠. 내 인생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또 내가 생각하지 않은 상황이 내 삶에 벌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는 것인데, 너무나도 역설적이잖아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면 그 스트레스가 왜 일어나는지 모두 다 우리가 알고 대처해야 된다는 것인데, 스트레스는 기본적으로 대다수가 내 삶이 내가 모르는 곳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들 때문에, 내가 모르는 삶에서 벌어지는 모든 상황과 순간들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집중해야 되는데요. 그럼 이 물, 즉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반드시 찾아야 되는데요. 취미생활이 대표적으로 있을 거예요. 취미생활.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취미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해소하잖아요. 어떤 분들은 게임, 어떤 분들은 스포츠, 뭐 영화, 애니메이션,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삶에 취미가 있고 그런 취미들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삶에서 내 안에 스트레스 받았던 이야기, 안 좋았던 기억들을 꺼내놓는 것도 스트레스를 해소하는데 가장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으면 이 이야기를, 안 좋은 이야기를 꼭 남들한테 전하고 싶고 공감받고 싶잖아요. 그건 역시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이니까요. 그것들은 아실 거라 믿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스트레스 받은 상황이 있으면 그것들을 주변인들을 통해서, 친구들을 통해서 술을 마시든 커피를 한잔하든 차를 마시든 이렇게 대화하는 자리에서 모든 것들을 풀어내는 것 역시 중요하고요. 그와 같이 내가 그런 상황들이 친구가 매 순간 나의 곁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이 무엇이다? 바로 취미생활이다. 내 삶의 취미생활을 만들어서 그것들을 정기적으로 함을 통해서 우리는 자기 개발을 할 수도 있고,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성장하고 또 자연적이게 내가 어떤 것에 열중하다 보면 내 안에 있었던 스트레스가 점점점 해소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꼭 여러분들도 취미생활을 하나의 자기 개발로서 반드시 여러분의 삶의 일부를 꼭 주기적으로 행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뭐냐면 여유, 편안함을 느끼는 시간이 반드시 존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무엇이냐면 우리 삶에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을 꼭 만드셔야 돼요. 예를 들자면 여가 활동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여가 활동이 무엇이냐? 대표적으로 여행 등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여행 좋아하고 풀빌라, 또 혹은 일본 여행, 그런 해외여행 가가지고 사진 찍고, 또 맛집 탐방, 혹은 어디 view 좋은 곳에 가가지고 커피 마시기, 이런 것들을 왜 선호하냐면요. 우리가 결국 서울에 계신 분일수록, 경쟁을 많이 받은 분일수록 결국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그럼 반대로 우리 삶에 그 스트레스가 많은 게, 특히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전반적인 전 세계 선진국이나 OECD 국가 중에서도 스트레스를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인적 자원을 활용한 나라이기 때문에 어쨌든 사람이 갈려나는 문화고 바쁜 문화고 빠른 문화이기 때문에 평균적인 다른 나라보다 스트레스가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결국에는 그 모습들이 어떻게 일어나서 사람들이 그것에 대한 보상 심리를 가져갔었냐? 제가 말씀드린 이 여가 활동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유독 우리나라가 그렇게 다른 곳에 가서 여가 활동을 즐기는 것에 집중하고 선호하는 이유인 것이죠. 그렇지만 이것들은 오히려 좋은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의 여유로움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환경을 어느 정도는 삶에서 주기적으로 만드셔야 돼요. 한 달에 한 번, 혹은 분기마다 한 번, 1년에 한 번씩 내가 여행을 가거나 혹은 집에서 편안하게 혼자서 숙면을 취하거나 이런 여유로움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반드시 존재해야 되고, 그 시간 동안 제가 취미 활동하라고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여가 활동은 대다수가 무엇이냐? 진짜 그냥 이 편안한 환경 자체를 누리는 거지, 내가 거기 가서 액티비티, 즉 뭐 놀이공원 가기, 남자친구랑 데이트하기, 방탈출 카페 가기, 보드게임 카페 가기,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대화나 이런 것들은 좋지만 내가 행위적으로 내 몸을 바쁘게 만드는 것보다는요, 진짜 내 몸이 푹 쉴 수 있는, 그냥 경관을 보면서 푹, 흔히 말해서 요새 불멍이라고 하나요? 캠프파이어에서 가만히 불 보면서 이렇게 멍 때리거나 혹은 커피 마시면서 이 풍경을 자연을 그냥 바라보면서 스스로 어느 정도의 마음의 그런 리프레시를 얻거나 그런 부분들을 제가 여가활동이라 표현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착각하지 마시고 놀이공원 가거나 워터파크 가거나 그런 여행이 아니라 진짜 본인을 쉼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여가활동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또 마찬가지로 제가 한 가지만 덧붙이자면 명상, 충분한 숙면 이런 것도 이 편안함과 여유로움에 포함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접 볼 때마다 기도하시는 분도 계시고 종교인 분들께서는, 혹은 종교인이 아니라고 하시면은 예를 들면 클래식 음악 듣는 분도 계시고, 혹은 그냥 명상하면서 가만히 눈을 감고 마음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여유롭게 가져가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건 역시도 이 2번에 해당한다는 점. 긴장감과 불안감, 즉 스트레스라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벗어나가기 위한 그런 노력들이 바로 이 여유와 편안함을 찾는 행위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냥 여가 활동도 어느 정도 제가 추천드리겠지만 뭐 본인이 기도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클래식 음악을 듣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즉시 즉시 편안함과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게 자기만의 그런 경험과 디테일들을 살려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요. 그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이냐? 삶의 태도를 개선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유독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짜증과 이런 신경질이 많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좀 자기가 예민해요. 좀 조그만한 스트레스를 받아도 어때요? 금방금방 짜증과 우울이 일어나요. 불안이 넘쳐요. 그런 분들 계시겠죠.
그런 분들에 대해서 제가 짧게 말씀드리면 자신의 마인드셋을 반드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맨 처음에 이 그릇의 원리라고 처음에 말씀드렸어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본인의 정신력이라는 그릇이 이렇게 있습니다. mentality라고 하죠. 그래서 내 mentality라는 그릇 속에서 우리가 스트레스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생각해 보세요. 작은 그릇과 큰 그릇이 존재할 때 똑같은 양의 스트레스 받았을 때 어디 물이 더 빨리 찰까요? 당연히 작은 그릇이 더 빨리 찬다는 건 당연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 그릇의 부피를 키우면 키울수록 점점 스트레스에 대한 예방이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스트레스를 모두가 똑같이 받더라도 누군가는 짜증이 일어나지만 누군가는 전혀 개의치 않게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요, 바로 내 그릇 자체가 작다는 것이에요. 그 부피가 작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말을 듣고 발끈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거는 발끈하실 게 아니라 스스로가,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 스스로가 과대평가하지 않고 혹은 또는 과소평가하지 않고 객관적으로 스스로를 바라보고 자기 개발을 해야 된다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엔 우리가 행복을 논할 때 먼저 첫 번째 키워드는 불행하지 않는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불행하지 않는 삶을 만들려면 가장 중요한 건 이 그릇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내가 이 그릇을 어떻게 키워나갈까, 그것이 중요한데, 그게 바로 내가 삶의 태도를 어떻게 개선시킬 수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과제를 해결하려면요, 반드시 이 그릇 자체, 누구? 마인드셋을 당연히 바꿔야 돼요. 점점점 그릇의 크기를 키워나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 그릇의 크기가 커지지 않으면요, 사실은 내 삶에 변화가 없을 겁니다. 아무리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여유를 가져도 내 그릇이 작으면 계속해서 작은 일에도 내가 짜증이 나고 신경질이 나고, 그 짜증과 신경질이 다시금 내 삶을 잡아먹는다 그랬잖아요. 우울증, 불안감, 여러 가지 정신적이나 물리적으로 신체 기능의 저하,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럼 내 mentality, 이 정신력을 어떻게 개선하냐? 먼저 내 습관을 먼저 되돌아봐야 됩니다. 습관. 내가 삶의 습관 속에서 어떻게 내가 살아가는지, 어떤 습관을 내가 갖고 있는지 당연히 중요하고요. 그 속에서 내 정신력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 남들이 비교해 봤었을 때 내가 좀 짜증이 잘 일어나고 너무 예민해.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나 예민하니까 너 나한테 그냥 막 건드리면 안 돼? 오빠 나 예민한 거 알잖아. 아니면은 누나 나 예민한 거 알잖아. 나 그만 건드려. 이렇게 자꾸 방어 기제를 내세우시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본인의 정신력에 대해서, 한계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식하고 계셔야, 그래야 내 삶이 바뀔 거 아니에요. 내가 불행하지 않고 삶을 살아갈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그것들을 개선시켜야 되는데요. 이런 삶의 태도 개선은 나중에 정신력에 관련해서 제가 이미 영상들을 많이 다뤄왔었고 앞으로도 다룰 예정이니까요. 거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 제가 말한 것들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냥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내 삶에 나의 습관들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내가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습관, 내가 삶의 태도를 진짜 진심으로 남들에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진짜 양심에 기초해서 또 마찬가지로 남들을 나만큼 존중하거나 존경하는 마음으로 대했느냐, 혹은 많은 것들을 내가 받아들이고 많은 것들을 이해하는데 내가 앞장섰느냐, 이런 삶의 태도가 나의 정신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삶의 태도를 개선시키면 자연스럽게 습관도 변화하고 내 삶의 정신력도 변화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내 삶의 태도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그런 철학적인 고민을 여러분들께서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의문점이 드실 거예요. 제가 불행하지 않으려면 이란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내 삶이 좀 불행하다고 여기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지막은 불행하지 않으려면이 아니라 불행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